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큰세상 약초티비 아끼고 사랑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의 약초는 야산에 제법 많이 있는 노루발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발풀이란 잎의 모습이 노루의 발자국을 닮았다라고 노루발풀이라 부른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산에 가면은 특히 겨울 산행에서 많이 볼 수가 있죠. 어찌 보면은 시금치처럼 새파란 모습이 있어서 저는 그냥 산시금치라 부르기도 합니다. 주로 부엽토가 풍부하며 습도가 좀 높은 토질에 잘 자라며 특히 너무 그늘진 곳에는 이 노루발풀이 자라지 않습니다. 수목의 구성을 본다면은 소나무와 참나무과의 식물들이 즉 많이 섞여 있는 이러한 곳에 잘 자라며 반그늘지고 바람이 선들선들 잘 통하는 그러한 곳에 있으며, 뿌리를 캐보면은 이 노루발풀 뿌리에서 양냄새가 아주 강하게 납니다. 또한 뿌리에는 하얀 국수 같은 줄기가 달려 있는데 이 전초를 채취 다른 곳에 아무리 옮겨 심어도 이 노루발풀은 살지 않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남의 밭을 얻어서 약초 농사를 좀 지었죠. 그때 이 노루발풀을 채취 그 밭에 심었는데 서서히 말라져 죽고 단 한 포기도 살지 않더라고요. 야산에 노루발풀이 자라는 곳에는 반드시 버섯이 나올 때 있는 허연 포자가 땅 밑에 많이 깔려 있죠. 한마디로 노루발풀은 옮겨 심기가 되지 않습니다. 이 노루발풀의 약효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좋습니다. 해열, 해독, 진통, 소염, 강정작용이 매우 뛰어난 것이 이 노루발풀이며, 꽃은 육, 칠월에 노란빛을 띤 흰색이 피고 열매는 구월쯤 익습니다. 키는 꽃대를 포함해서 전체의 길이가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죠. 뿌리에서 한약 냄새가 아주 강해서 이 풀을 채취 차 안에 두면은 향긋한 내음이 참 좋습니다.
약재로 쓰실 때는 꽃이 피는 이 여름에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채취 말려서 활용하시고, 소염작용이 뛰어나서 염증성 질환에 이 풀을 짓지어 붙이기도 하며, 신장기능 저하로 오는 발기력 부족, 성욕 감퇴, 조류 이러한 질환에는 이 풀을 달여서 꾸준하게 복용합니다. 아마 이 방송 또 들으시면은 중년 남자분들, 특히 그 시기가 힘이 없어서 약하신 분들은 눈이 아마 번쩍번쩍 뛰겠죠? 또한 뼈마디가 쑤시고 욱신거리는 이러한 관절염이나 관절통에도 이 노루알풀은 좋은 약효가 있습니다. 특히 노인성 질환인 만성관절염, 근육통, 신경통에 좋으며 반신불수, 다리에 맥이 빠질 때도 이 노루알풀을 유용하게 약용하고 있으며, 산행시 혹시 독충이나 독사에 물렸을 때도 이 노루알풀을 짓지어 붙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해독작용이 뛰어나다는 증거이며, 중국에서는 이 노루알풀을 말려서 가루내어 빻아서 피임약으로 쓴다고 합니다. 키 작고 앙증맞은 꽃을 피우는 이 노루알풀 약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잘 활용해 보십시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